자, 반갑습니다. 아빠달려. 오늘 단양 달빛 레이스 십 킬로미터 참가를 위해서 여기 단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지금 숙소 체크인을 좀 늦게 하는 바람에 아, 어차피 지금 여기서 차 타고 가는 시간이나 뛰어가는 시간이나 비슷할 것 같아서 워밍업 겸 대회장으로 달려가는 중이거든요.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얼른 대회장으로 가서 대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회장으로 가보시죠. 고고! 대회장 근처 도착했습니다. 아, 근데 오늘 심박 왜 이렇게 높지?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? 조깅하는데 백사십이 넘어가네요. 근데 지금 도착하자마자 느낀 게 오늘 기록 못 낸다. 저 운동장 들어가는 업힐. 자, 마지막 한 오백 미터 정도 구간 될 것 같은데, 아, 엄청 급경사네요. 제가 무슨 말 할지 대충 감 오시죠? 오늘은 fun run입니다. Fun run. <laughs>
좋아하시는 국민 마라토너 이봉주 선수.
와, 인원이 굉장히 많네요. 저는 진짜 작은 마라톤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. 초록색 물결이네요. 저도 신발만 예, 초록색 깔맞춤 해봤습니다. 이 저녁 마라톤은 사실상 처음 참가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낮에 컨디션 조절 어떻게 해야 될지 그게 잘 없어서 나름의 루틴이라고 하는데 그 저녁 마라톤에는 그게 없다 보니까 뭔가 조금 낯설긴 합니다 지금.
당첨자가 나올 때까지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제가 선수 생활하면서 어, 야간 마라톤을 한 번도 뛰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이렇게 첫, 처음 경험해보는 것 같습니다. 아, 저도 기대되고요. 아, 저도 오늘 아, 십 킬로미터는 아니지만은 오 킬로미터에 참가해서 여러분과 함께 달리겠습니다. 십 킬로미터 선수들 화이팅!
화이팅! 오 초간 발사! 이, 일, 출발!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자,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자, 멋진 사진으로 영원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나가시면서 우리 내빈입니다. 자, 천천히 한번
오, 오 시원해. 오 시원해. 시원하다. 운동장 빠져나갑니다. 뛰니까 선선한 느낌입니다. 애기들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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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아빠달려 화이팅!
아빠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자, 급경사. 오, 내리막.
아까 제가 올라오던 그 방향으로 오리는 아니라고 하는데 어디로 올라오든 오르막은 올라야 됩니다. 아, 마지막 힘들 것 같아요. 와, 급경사. 여기 밟으면 삼 분 페이스 나올 것 같아요. 하지만 무리하지 않겠습니다. 아빠 멋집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애기들 화이팅! 안녕!
우리 상주 마라톤 때도 나왔잖아.
아, 그래요? 안녕, 안녕!
화이팅 해야지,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
아빠달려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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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리 아빠들 너무 멋집니다. 계속 내리막이네요. 초반에 한 오백 미터 내리막입니다. 아, 시원해. 아, 햇빛이 없으니까 덥진 않습니다. 날씨보다 코스가 관건이겠네요. 일 킬로미터 왜 이렇게 멀어? <laughs> 자, 대. 자, 일 킬로미터 사 분 팔 초. 자, 대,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입니다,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자, 이 킬로미터 사 분 칠 초. 힘들어, 힘들어. 아, 아. 다리 위로 들어갑니다. 아마 다리에서 반환해서 바로 나올 겁니다. 멋진 다리 살짝 오르막입니다. 자, 선두 돌아옵니다. 화이팅, 화이팅! 최진수 화이팅! 엄청 빠르시네요, 최진수님. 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 연경 화이팅!
김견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이 점 칠오 킬로미터 지점 반환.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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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! 화이팅! 아, 자, 삼 킬로미터 사 분 십이 초 급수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물이 왜 뜨거워? 아, 아. 화이팅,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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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힘들어, 씨. 화이팅! 오늘 저 기념품으로 반짝이는 머리띠를 나눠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착용하고 달리시네요. 예쁩니다. 자, 돌아와서 다시 도로로 나왔습니다. 아, 힘들어. 아, 역시 십 킬로미터는 힘들어요. 아, 초반부터 심박도 많이 올라가고, 아, 현재 심박 백칠십. 아. 자, 사 킬로미터 사 분 십 초. 아, 육 킬로미터 남았다. 아이고, 힘들어. 화이팅! 화이팅! 자, 오 킬로미터 사 분 십사 초. 아, 퍼졌습니다. 자, 오 점 팔 킬로미터 지점 이 차 반환입니다. 아, 완전 퍼졌어요. 와, 힘들다. 더군다나 또 마지막 uphill들이 있어서, 야, 안 되네 오늘. 아, 급수대 오늘 급수, 네, 급수대가 좀 더 자주 있었으면 좋겠는데. 어, 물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뜨거워. 물도. 육 킬로미터 사 분 이십오 초. 아, 많이 떨어지죠. 화이팅 화이팅. 와, 너무 힘든데요. 걷고 싶다. 아, 완전히 퍼졌습니다. 아, 빡세다. 아, 칠 킬로미터 사 분 삼십오 초. 많이 퍼지네. 괜찮습니다. 아, 그래도 웃으면서. 아, 아, 아. 자, 팔 킬로미터 사 분 이십칠 초. 아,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빨리 끝내자. 빨리 끝내자, 빨리. 아, 아. 자, 앞에서 오 킬로미터 주자들 만납니다. 복잡해지는데요. 와, 이거 뭐지? 자리가 없어요. 오 킬로미터 급수대 있는데 아마 물 못 먹을 겁니다. 아, 좁아, 좁아. 들어가질 못하겠어요. 감사합니다.
네. 너무 힘들다. 와. 마지막 일 킬로미터는 오르막일 것 같은데. 아. 아. 자, 팔 킬로미터, 아, 구 킬로미터. 사 분 삼십이 초. 와, 씨. 마지막 일 킬로미터. 아, 미쳤다. 아, 미쳤어. 업힐. 아, 더 심한 거 한 개 더 남았어요. 아, 망했다. <laughs> 와, 페이스 오 분 사십 초입니다. 아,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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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, 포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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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, 십 킬로미터 뛰다가 걷는 건 처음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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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못 가겠다, 이거. 아. 자, 이제 경기장 보입니다. 와, 미쳤다. 페이스 육 분 삼십 초입니다. 아, 마지막 내리막. 아, 아, 힘들어. 아, 사십오 분 해야지. 이백오십 남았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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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자, 오 킬로미터 결승으로 황정수 선수가 진행합니다. 자, 우리 힘이
자, 마지막 백 미터.
자, 천천히 걸어서 뒤쪽으로 좀 나가주시고요. 자, 경기. 자, 나란히 결승선을
어땠어요?
망했어요.
아,
향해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.
마지막에 한번 걸었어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.
저도, 저도 못 거.
아, 저 거기만 넘으면 됐었는데.
그냥 십 킬로미터 뛰다 걸어본 거 처음이에요. 와, 너무 힘들더라.
최대 심박수 이백사.
아, 그래요? 몇 분 나왔어요?
사십사 분 십이 분.
아, 저도. 수고하셨습니다. 나중에 또 뵐게요. 예. 어우, 시원해.
힘줘서 기대시면 넘어갑니다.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펜스에, 펜스에 이렇게 기대는 걸 가급적이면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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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물은 시원하다.
현재 십 킬로미터 사십팔 분 사십삼
기원님,
예.
초, 오 킬로미터
어땠어요, 오늘?
아, 오늘
사십이 분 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
어.
마지막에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.
나는 걸었는데 안 걸었죠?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걷진 않았잖아.
뛰었어, 뛰었어.
역시 있어요.
아, 힘들어 죽겠어요.
근데 여기 너무 힘들다. 한 칠백 미터 되죠, 거기?
자,
와, 육, 칠, 저는 한 네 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, 오르막이.
일공육사팔 번
아, 그래요?
한 두 개 하고 끝나겠지 했는데, 와.
아, 맞아, 맞아. 몇 분 나왔어요?
나라의 통과.
삼십오 분 초반 나온 것 같아요.
야, 이거 기원님이 그 정도면 진짜, 진짜 빡셌네.
예.
고생하셨어요.
아, 맞아요. 고생하셨습니다.
내일 또 훈련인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.
네.
다음 어디에요?
축하드리고요.
다음은 울진 하프.
아, 울진.
또 만나뵙겠습니다.
아, 울진 오시다. 수고하셨어요. 예, 조심히 가요.
네.
예.
자, 그래서 완주를 한다는 모습으로 진행합니다.
참 잘한다, 그죠? 이 난코스에서 삼십오 분. 와.
자, 끝까지
그러니까 저랑 거의 십 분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 기호님 페이스로 치면 거의 한 이 점 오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 정도 차이 나지 않나. 아, 진짜 빠르네요. 리스펙 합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!
인터뷰 한번 하실 수 있을까요?
아, 예, 감사합니다.
어, 오늘 몇 분 뛰셨어요?
아, 예, 사 분 삼십, 사십팔 분에 들어왔습니다.
와, 대단하시다. 이게 유모차 애 두 명 태워서 그 오르막이 어떻게 올라오셨어요, 밀고?
아, 예. 아, 오르막길 애들이 좀 뛰고 싶다 그래가지고 다행히 뛰어 올라오고.
예. 예. 아, 야, 우리 효자들이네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, 몇 살?
안녕하세요.
다섯 살, 넌 몇 살?
이름이 뭐지? 일곱 살.
일곱 살이야?
신윤호, 신지호입니다.
와, 십 킬로미터 완주했네. 너무 예쁘다.
감사합니다.
축하해.
인사해야지.
<laughs> 어, 화이팅.
어, 하나, 둘, 셋, 파이팅!
앞으로도 유모차 계속 하실 겁니까?
아, 예.
다음은 어디 가세요?
다음은 이제 그 여주, 여주 상조 마라톤.
예. 아, 어, 어디서 오셨어요? 집이? 집 어디세요?
아, 지금 제천에 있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
예, 작년에 그 아빠달려님 모시고, 예.
예. 상주에서, 아, 기억납니다. <laughs> 예.
일단 마지막 목표는 풀코스 유모차로 그 서브 포 목표입니다.
아, 아들 둘 태워서, 아, 멋지십니다. 진짜 대단하세요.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
예.
안녕. 안녕. 자, 단양 마라톤 간식 기념품, 빵, 물티슈, 단백질 음료, 메달. 메달은 이렇게 생기면서 아주 예쁘네요. 끝. 자, 이렇게 단양 마라톤 십 킬로미터 무사히 완주했습니다. 기록은 아, 사십사 분 삼십 몇 초 나온 것 같아요. 그 구독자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 제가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요. 예, 선물 꼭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, 이 단양 대회 일단은 팔월 대회 날씨가 쉽지 않았고요. 뭐 그렇게 덥진 않았는데 너무 습하다 보니까 좀 땀이 많이 났습니다. 그리고 아, 코스가 마지막 그 업힐 구간 제가 십 킬로미터 뛰면서 처음 걸어봤거든요. 진짜 욕이 나오는 <laughs> 뭐 실제로 욕을 한 것 같아요. 카메라에 대고. 근데 잘라내겠습니다. <laughs> 욕 나오는 구간이었고요. 아, 근데 뭐 이 모든 걸 차치하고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저의 컨디션 관리 실패. 여름 동안 좀 열심히 했는데 아, 많이 지쳐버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뭐 조금 쉬어야 될 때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부상도 좀 있어가지고 심하진 않은데 지금 왼발 약간 피로골절 소견이 조금 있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오늘 대회도 뭐 안 뛰는 게 맞았는데 뭐 또 구독자 이벤트도 걸려있고 하다 보니까 아, 이건 진짜 핑계가 아닙니다. 진짜 <laughs> 그렇게 그렇게 뛰었습니다. 그래서 내일부터 한 며칠간은 좀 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번 달 마일리지도 한 오 킬로미터만 더 뛰면 사백 되거든요. 굳이 뭐 숫자 사백 채워서 뭐 하겠습니까? 일단은 몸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쉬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쉬면서 컨디션을 다시 회복하는 게 급선무인 것 같거든요. 근데 하도 핑계를 많이 대니까 뭐 이런 것도 다 핑계 같아요. 숙소까지 걸어가고 있는데 걸어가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뭐 가을에 출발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. 작년에도 그랬고 저는 아, 가을이 좀 힘든 것 같기도 합니다. 자, 아무튼 오늘 쉽지 않은 날씨와 코스 속에서 단양 마라톤 뛰신 분들 모두 모두 수고하셨고요. 저희 다음 대회는 구월 십사일에 있는 울진 금강송 마라톤 하프코스입니다. 이 주간 회복 잘해서 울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운동 잘했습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